제 첫인상이 어떠셨나요?
반님이요?
네.
저는 계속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. 당신은 과로사라고요.
아니, 보자마자 그렇게 생각하신 건 아니잖아요.
생각보다 굉장히 엄청 내성적일 줄 알았거든요.
네.
근데 굉장히 밝은 모습이 많아서 정말 밝은 과로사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.
아. <laughs>
수녀는 로이더 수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했고요. 도핑 검사가 좀 의심될 정도로.
네. <laughs>
쵸키님은 코에 밴드를 붙이고 있는 이유가 따로 있구나.
<laughs>
네. 나츠에 하사님은 이제 하사 타이틀은 내려놓고 이제 전역을 준비하는 재활 운동을 좀 하셔야 되는 아닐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도 했고요.
안 돼. 안 돼. 안 돼.
아무튼 그다음에 버추얼 아놀드 클래식 이런 데 한번 나가야죠.
그건 생각만 해볼.
왜 대답이 느리네?
그거는 저희 귀염둥이 둘째 테리한테 나가라고 하죠.
그분은 도핑 검사에 걸릴 것 같아가지고 사실.
<laughs>